태평양 바다 한가운데 북 마리아나 제도라는 섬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곳이 있대요. 근데 그곳에 가면 티니안이라는 섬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예, 저도 이 섬의 이름을 정확히 잘 모르고 있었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이제 그 섬의 정확한 이름을 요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티니안이라는 섬이 있는데 이곳은 이제 한국에 있는 한국 분들이 그 관광 여행 때문에 많이 가시는 괌이나 사이판 그 섬 바로 옆에 있는 섬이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티니안이라는 섬에는 한국인의 후예들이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처럼 이민으로 오거나 뭐 유학을 왔다가 정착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분들은 아주 오래 전부터 그곳에 살고 계신 분들이래요. 그 섬에 한 45% 이상이, 한 절반 가까이가 한국인의 후예, 또 아니면 이렇게 뭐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거나 어머니가 한국 사람인 그런 한국계 후손들이 한 절반 가까이 이렇게 살고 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한국인 후예들이 많은 이유는 2차 대전 때 일본군에게 끌려갔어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뭐 군사시설 같은 거 건설하고 이렇게 하다가 전쟁이 끝났는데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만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귀국할 배편도 없고 이렇게 돼서 일부는 어떻게 어떻게 간신히 귀국을 했지만 귀국하지 못하고 그곳에 이렇게 남아서 살게 된 분들의 후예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아직도 그분들은 한국인 성씨, 김씨, 뭐 강씨, 신씨 이런 식으로 그 성씨를 유지하고 또 한국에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더라도 한국과의 이 연결고리, 내가 한국 사람의 후예다라는 것을 굉장히 이렇게 자부심을 느끼며 살다고 해요. 그 섬에는 한국인을 그 전쟁 때 돌아가신 분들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위령탑을 세워놨는데 매년 그 위령탑에 모여서 기념식도 치른다고 합니다. 비록 한국에 멀리 떨어져 있고 가본 적은 없지만 내가 한국 사람이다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동포들이 그 우리가 이름도 잘 알지 못하는 그 섬에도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내일 추석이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학생들이랑 이렇게 목회할 때는 잘 몰라요, 언제 추석이지. <laughs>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과 하니까 아, 추석이구나, 뭐 이렇게 덕담도 하고 참 좋습니다. 또 우리가 그런 기념으로 이렇게 함께 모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멀리 살고 있지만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는 의미에서 조금 전에 그 티니안 섬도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죠. 아멘? 예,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그분의 보배로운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시고 이제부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만은 그 본문을 보시면 유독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예요. 오늘. 예. 신명기는 우리가 볼 때 굉장히 딱딱한 이렇게 그 성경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모세의 설교를 담고 있는 설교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모세의 아주 긴 두 번째 긴 설교의 맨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는지, 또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주실지를 전하고 있죠. 예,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과거에 역사하셨던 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실 거다라는 것을 전하는 그런 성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분은 과거에 묻혀서 사는 분들 좀 계시죠. 예, 제가 예전에 저쪽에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도 보면 나 왕년에 잘 나갔던 사람이야 막 이러는 분들 많이 계세요. 나 서울대 나온 사람이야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또 서울대 동창회는 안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면 그냥 그 동네 살았던 분이 경우도 있고, 예. 과거에 묻혀 계신 분들 많단 말이에요. 어떤 분은 과거에 있었던 일을 또 잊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죠. 예, 예전에 행복했던 때, 아, 그때가 정말 행복했었다. 지나고 보니까 내 인생에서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기억하기조차 싫은 어떤 악몽 같은 그런 시절을 겪으면서 지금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과거에 나에게 아주 큰 도움을 줬던 선생님이나 이웃이나 이렇게 그런 분들을 기억하면서 그래도 그분들을 떠올릴 때마다 이렇게 감사하며 사는 분들도 계시죠. 반대로 정말 왼수 같은, <laughs> 정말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어쨌든 그런 과거의 일들을 우리가 떠올리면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신앙과는 또 어떻게 될까요?
우리 신앙과 연결시켜서 과거를 돌이켜보면, 아, 내가 정말 뜨겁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예전에 밤낮으로 주님을 섬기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했던 때를 떠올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떤 분은 아, 내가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주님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릴 적 그 주일학교 가서 막 찬송하고 말씀 배우고 하던 그 시절을 나는 그때는 예수님을 몰라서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그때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모세는 과거가 아닌 또 미래도 아닌 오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면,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오늘이라는 것은 단지 그냥 시간 개념상 어제 그리고 오늘 내일 이런 시간 개념상의 오늘이 아니죠. 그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본문이 말씀하는 오늘은 지금이 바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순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리라 삶의 시작이 되는 때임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과거에 신앙생활 좀 했어, 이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형편이 나아지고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할게요, 이것도 아니에요. 언제라고요? 오늘이, 지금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결단하고 지금 순종할 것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어떤 집사님을 한번 만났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은 저를 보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요 예전에 한국에서 시집 가기 전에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지 주일 예배는 빠지는 건 생각지도 못했고요. 새벽 예배, 철야 예배 다 다녔대. 그리고 어디 기도원 가서 막 금식하면서 기도하고요. 11조 빼먹는 거는 생각지도 못했고요. 아주 열심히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지금은 쉬고 계시대. 미국에 시집 오셔가지고 30년 넘어 40년 가까이 쉬고 계시대.
생각나면 가끔 교회는 가시는데 그때도 이제 몇 번 갔다가 또 마음에 안 드는 일 생기고 그러면 또 한번 오래 쉬시고, 예. 그분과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 제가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럼 과거에 잘하셨죠, 그분. 잘하셨는데 그분의 과거가 오늘 돌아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그럴까요? 하나님, 제가 예전에 열심히 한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 저를 시험 들게 했던 그 사람 때문에 제가 교회 몇 년 쉬었는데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그래, 다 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은 혼내줄게. 그런데 그 사람 때문에 믿음 다 까먹은 너는 너도 혼 좀 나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어요? 네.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다. 핑계를 댈 수가 없죠. 지금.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그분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내일 할게요. 필요 없어요. 어제 했잖아요. 아니에요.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리라 결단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부터는요, 과거에 내가 이랬어 다 잊어버리세요. 여러분들 잘 하셨습니다. 잘 하셨지만 그걸로만 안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할게요. 미루지 마시고 오늘 지금 결단하고 순종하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보배로운 백성으로 불러주셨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오늘 본문이 보배로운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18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런데 한번 우리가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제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렇게 구해내실 때 출애굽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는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애굽을 나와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들어가기에 앞서서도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에 보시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거룩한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왜 과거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오늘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신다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그건요, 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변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전에 약속하신 것을 잊으셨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잊고 아이고 내가 그거 깜빡했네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그 약속을 잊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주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들은 아침 저녁으로 잊어버려요. 하루에도 12번씩 변덕이 얼마나 심해요. 조금 은혜 좀 받는 것 같으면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했다가 또 돌아서서 뭔가 기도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그럴 때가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약속을 다시 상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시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죠. 그런데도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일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뭐를 못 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 언약, 맹세를 주실 때 절대 거짓말을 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6장 18절에 보시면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우리들이 변할지언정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들이 잊어버릴지언정 하나님은 잊지 않고 계신 거예요. 왜요? 그 약속과 맹세 앞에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다고 성경에서 이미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잖아요. 또다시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나를 찾는 자를 내가 반드시 만나주리라 약속하셨으면 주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실 우리 주님이십니다. 독생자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의 약속 상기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첨가하고 계세요. 뭔가를 더해주고 계세요. 19절에 보시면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해주신대요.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신대요. 여러분, 제가 이 성경을 읽다가 무릎을 딱 쳤어요. 여러분, 찬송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게 찬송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마땅한 것이 찬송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찬송과 명예와 영광으로 삼으신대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누군가 어려운 분들을 이렇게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이렇게 도와주었어요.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참 즐겁고 뿌듯하고 또 이렇게 보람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아유, 이놈이 그냥 그 주위에 있는 그 어려운 사람을 남몰래 부모도 모르게 돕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어떻게 우연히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기분이 좋으세요, 나쁘세요? 좋으세요, 나쁘세요? 좋지요. 그 아들, 딸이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럽지 않아요? 자랑스럽죠. 기특하다. 어떻게 내가 등 떠민 것도 아닌데, 이 녀석이 언제 그걸 배워가지고 그 마음을 이렇게 쓰면서 그 사람을 이렇게 도와주고, 그것도 또 뭐 누구한테 알리지 않고 이렇게 남몰래 몇 년 동안 이렇게 해온 것을 알면 얼마나 기특하고 자랑스럽겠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를 보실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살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 마음이 마치 우리가 우리 그 자녀를 보는 것 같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찬송과 명예와 영광으로 삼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대. 여러분, 진짜예요. 진짜예요. 누가복음 12장 32절에 보니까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말씀하세요. 적은 무리는 힘이 없고 연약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해요. 무서워 말래요. 그러면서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냥 억지로 마지못해서 주시는 게 아니라 기뻐하신대요. 여러분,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옆집 사람이 문을 쾅쾅 두들기면서 저 옆에 있는 내 땅이 있는데 공짜로 가져가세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얼씨구나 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답니다. 아멘. 그 나라를 다 소유해야죠. 예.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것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녀 중에 말 안 듣고 속삭이는 자녀가 있어. 어디 시장에 갔더니 엄마 하고 따라와요. 야, 엄마라고 부르지 마, 창피해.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는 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대요. 히브리서 11장 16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여러분, 신약에서만 이런 게 아니에요. 구약에서도 이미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무엘상 12장 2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예. 여러분, 그 정체성으로 우리가 살아가시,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로운 백성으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의미죠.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나님의 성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보배로운 백성이야 라고 부르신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16절 후반부터 17절에 보시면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러분, 먼저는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멀리해. 때때로 그분을 부끄러워하기도 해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은요, 아니 목사님, 성경에 보면 너무 하라는 것도 많고 너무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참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잖아요. 내 멍에는 가볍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예수 믿는 게 이렇게 버겁게 느껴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성경을 읽을 때 지켜 행하라 라는 것에만 초점이 맞춰지니까 내 짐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왜 이렇게 하라는 게 많고 하지 말라는 게 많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켜 행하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에 앞서 우리의 마음과 뜻을 그분께 전하라, 다하라, 사랑하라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켜 행하라보다 마음이 먼저 가야죠. 내가 주님을 사랑을 먼저 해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마음 없이 지키는 것만 생각하면요, 나를 자꾸 힘들게 하는 것, 나를 구속하고 옥죄고 있는 것 같고. 그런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더 이상 나를 구속하는 게 아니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그래도 왕년에 한번 연애는 한 번씩 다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연애 안 해보신 것처럼 이렇게 딱 입 다물고 계시는데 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결혼도 하시고. <laughs> 근데 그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보고 싶어서 편지 쓰잖아요. 당신 나한테 매일 편지 한 통씩 보내야 돼? 이렇게 억지로 썼어요? 아니죠. 쓰지 말라 그래도 쓰고 싶죠. 예. 졸린 눈 비벼가면서 자려고 하다가도 잠이 안 와요. 막 심장이 쿵쾅거리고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보고 싶다. 무슨 때 되면 뭐 선물이라도 하고 음식이라도 하나 해주고 싶고. 여러분, 그게 힘들었어요? 누가 억지로 등 떠밀어서 한 거예요? 아니죠. 왜 아니에요? 사랑하니까요. 마음이 그분께 가 있으니까 힘들지가 않아요.
나한테 왜 편지 쓰라고 해? 컴플레인이 없어요. 나한테 왜 이런 거 사달라고 해? 컴플레인이 없죠. 왜요? 내 마음이 그분께 있기 때문에. 나는 왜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게 이렇게 힘들고 마음도 안 내킬까? 내가 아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나는 그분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주시기를 기뻐하신다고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 신앙생활이 버겁고 힘들까요? 아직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오히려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도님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바로 그거예요. 지켜 행하라가 먼저가 아니라 그분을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먼저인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한 세트예요. 세트. 실과 바늘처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그분 뜻에 거역하는 삶을 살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할 것 없나 찾으러 다니겠지요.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부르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너희는 내 백성이야, 너희는 내 자녀야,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야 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신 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부르셨어요. 조금 전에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읽었던 말씀이랑 동일한 말씀을 지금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도 우리들에게 똑같이 들려주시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읽었는데 그 이어지는 10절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이유가 9절 후반부에 나와 있는데 9절 후반부에 보시면 이는 이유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주셔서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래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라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어둠 가운데 살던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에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요. 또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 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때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겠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느냐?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으로 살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이 질문을 듣는다면 하나님 앞에 예 또는 아니요, 그렇게 못 살겠어요 대답해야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 없는 신앙은 변화 없는 삶을 낳게 돼요. 그런데 실천이 없는 결단만 하다가는 공허한 외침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결단하고 그 말씀을 따라 실천하고 순종해야겠지. 우리 이 시간 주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먼저 드리십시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입니다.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께 결단의 고백을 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